각방 쓰면 안 되느니라. 담배를 끊으면 일망이라 한다. 담배를 즐기던 골초가 어느 날 금연을 했다면 몸에 어느 곳인가 이상이 있다는 신호다. 금주를 하면 이망이라 한다. 친구들과 어울려 소주 한잔 즐기던 사람이 어느 날 금주를 선언했다면 어딘가 탈이 생겼다는 말이다. 각방 쓰면 삼망이라 한다. 언제부터인가 기력이 약해지고 의욕이 떨어지면서 자신감이 없어지고 내 인생 이제는 끝이구나 하고 좌절감과 절망감에 빠지게 된다. 그러면 저절로 각방 쓰게 되고 사랑의 미로도 사라지고 남남관계로 변해간다. 부부가 아닌데 남남이 되거나 원수가 되어서는 안 된다. 서로 협조하고 이해해서 잠은 한 방에서 자야 한다. 건강하고 즐거운 노년의 행복, 그 첫째는 부부간의 사랑이다. 밥 못 먹으면 사망이라 한다. 죽음은 끝이고 모든 인연과의 이별이다. 9988 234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. 일망 되기 전에 금연하고, 이망 되기 전에 절제하고, 삼망 되기 전에 적절한 운동에 힘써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한 번뿐 인생 즐기다 가는 것이 행복이 아니겠는가. 어느 골퍼의 선행. 어느 골프 선수가 한 여인이 자신의 아들이 백혈병에 걸려 죽게 됐다고 도움을 요청하자 기꺼이 큰 수술비를 내줬다고 한다. 그런데 그 여인의 말은 나중에 거짓으로 밝혀졌다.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골프 선수가 말했다. 그러면 아이가 백혈병에 걸리지 않은 것이니 참으로 다행입니다. 속담 바르게 알고 쓰자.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. 찍어보면 그런 나무 있다. 엎질러진 물은 담을 수 없다. 걸레로 닦아 짜면 좀 담을 수 있다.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. 저녁에 이루어졌다. 아마도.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. 개똥은 약에 안 쓴다. 일찍 일어나는 새가 더 많은 벌레를 잡는다. 일찍 일어나는 벌레가 새에게 잡아먹힌다. 식은 죽 먹기다. 식은 죽은 맛이 없다.